한국 축구 대표팀이 올해 마지막 평가전을 모두 마쳤습니다. 그런데 축구 팬들의 표정은 전혀 밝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어둡고 불안합니다. 내년 3월까지 긴 공백기가 있을 예정인데 이대로 월드컵에 나가도 되는지 심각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홍명보 출전 이후 축구팬들의 외면이 계속되면서 협회는 매번 수억 원의 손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는 연봉 30억 원을 받는 홍명보가 양심이 있다면 책임져야 하는 일입니다. 여기에 더 큰 문제는 갈수록 대표팀의 경기력이 오리무중 상태에 빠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급기야 손흥민까지 나서서 대표팀의 현 상태를 비판했지만 홍명보는 여전히 모르쇠로 딴소리나 하고 있습니다. 가나 감독의 날카로운 비판까지 있었지만 이제는 그 누구도 해명하거나 반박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모두 홍명보의 모르쇠에 지친 것처럼 아무도 모른 척하고 넘어가는 분위기입니다. 지난 18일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가나전 관중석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6만 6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거대한 경기장에 겨우 3만 3천여 명만이 경기장을 찾았습니다. 절반도 채우지 못한 겁니다. 빈좌석이 곳곳에 눈에 띄는 을씨년스러운 풍경. 이게 바로 지금 한국 축구의 현실입니다. 과거에는 어떤 상황에서도 A매치는 매진이 보장됐습니다. 2023년만 해도 태국전에 6만 4천 명이 넘는 관중이 몰렸습니다. 클린스만 시절, 심지어 황선홍과 김도훈이 임시 감독을 맡았을 때도 서울월드컵 경기장은 매번 관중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홍명보가 감독으로 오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데뷔전인 팔레스타인전부터 관중이 5만 명대로 떨어졌고 쿠웨이트전은 4만 명대, 그리고 파라과이전에는 결국 2만 명대까지 추락했습니다. 브라질전만 6만 명이 넘었는데 이건 솔직히 브라질의 스타 선수들을 보러 온 거지 홍명보호를 응원하러 온 게 아니었다는 게 중론입니다. 이런 흥행 참패가 가져온 결과는 무엇일까요? 협회의 재정 손실이 심각합니다. 일각에서는 지금까지 스타디움 빈 좌석으로 인한 직접적인 손실만 10억 원이 넘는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광고 마케팅 차질까지 감안하면 20억 원에 육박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건 단순히 티켓 수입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스폰서들은 관중으로 가득 찬 경기장을 원합니다. 광고 효과를 위해서죠. 그런데 텅 빈 경기장이 전국에 중계되면 스폰서들의 투자 의욕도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런 충격적인 상황에 누가 책임을 져야 할까요? 정몽규 회장? 이임생 기술이사? 아니면 홍명보 감독? 놀랍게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있습니다. 정몽규 회장은 사선에 성공한 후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혁신안도 개선책도 내놓지 않습니다. 그냥 버티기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명보 감독, 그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연봉 30억 원을 꼬박꼬박 챙겨가면서 모든 비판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울산 현대에서 K리그 최초로 연봉 10억 원을 받았던 그가 이제는 대표팀 감독으로 30억 원을 받고 있습니다. 클린스만이 받았던 수준입니다.
그런데 홍명보는 국회 청문회에서 뭐라고 했을까요? 마지막 봉사를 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30억 원을 받으면서 봉사라고요? 축구팬들이 분노한 건 당연합니다. 최근 일각에서는 홍명보가 양심이 있다면 이 10억 원 손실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의 부정취업 사건, 불공정 선임 과정 때문에 축구팬들이 등을 돌렸고 그 결과 협회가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면 최소한의 도의적 책임이라도 져야 하는 게 아니냐는 것이죠.
오늘 굉장히 많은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대표팀의 경기력입니다.
할 만한 선수들도 그렇고
월드컵까지 이제 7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 대표팀은 여전히 불안하기 짝이 없습니다.
경기라고.
전술도, 선수 기용도, 플랜 B도 모두 뒤죽박죽입니다. 뭐 하나 정리된 게 없습니다. 손흥민 주장도 가나전 후 대표팀의 문제점을 조심스럽게 지적했습니다. 개선해야 할 부분이 팀 내적, 외적, 환경적으로 많이 있다고요. 전술에 대한 아쉬움, 경기장 흥행 실패, 잔디 상태까지 모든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전방에서 볼이 들어오길 바라는데 그런 게 부족했다고도 했습니다. 이건 명백히 전술적 문제를 지적한 겁니다. 그런데 홍명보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역시 모른 척입니다. 선수들이 잘해야 한다, 결과가 중요하다, 이런 뜬구름 잡는 소리만 반복합니다. 구체적인 대책은 전혀 없습니다. 해명도 없고 설명도 없고 대안도 없는 답답한 상황입니다. 중원 문제를 볼까요? 황인범이 부상으로 빠지자 대표팀 중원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볼리비아전에는 김진규와 원두재, 가나전에는 권혁규와 옌스 카스트로프 조합을 가동했습니다. 새로운 자원을 탐색한다는 명분은 좋습니다. 하지만 플랜 B가 전혀 준비되지 않았다는 게 드러난 겁니다. 중원이 무너지니까 정교한 패스 플레이는 사라지고 무작정 롱볼만 날리는 답답한 축구가 됐습니다. 수비도 문제입니다. 득점하고 나서 오히려 수비가 더 불안해지는 장면이 자주 연출됩니다. 가나의 술레마나 같은 빠른 선수를 전혀 막지 못했습니다. 수비수가 5명에서 7명이나 내려앉았는데도 말이죠. 3백을 하든 4백을 하든 뒷문이 흔들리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공격은 어떨까요? 역대 최강의 공격진이라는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을 보유하고 있지만 이들의 장점을 살리는 전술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손흥민의 빠른 돌파, 황희찬의 뒷공간 침투, 이강인의 창조적인 패스, 이 모든 게 클럽에서는 빛을 발하지만 대표팀에서는 죽어버립니다. 왜일까요? 전술이 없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의 평가도 A매치 3경기 연속 무실점 승리의 의미는 있지만 승리에도 다음 경기가 불안하고 찜찜한 승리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보인 내용으로 월드컵 본선에서 성적을 기대할 수 있냐는 점에서 불안하다는 겁니다. 실점이 없었지만 중원 조합, 수비의 짜임새 등은 여전히 부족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오현규와 조규성의 활용 방법을 찾아야 하는 과제도 남았다고 했습니다. 대표팀의 문제점은 수없이 많습니다. 황인범 없는 중원, 불안한 수비, 활용되지 못하는 공격수들, 역습 전환의 부재, 세트피스 무기력, 체력 관리 실패 등등. 하지만 이 모든 문제에 대해 홍명보는 침묵으로 일관합니다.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그저 결과가 중요하다, 선수들이 잘해야 한다는 말만 반복합니다. 지금 한국 축구는 위기입니다. 경기력도 위기, 흥행도 위기, 재정도 위기입니다. 축구 팬들의 신뢰는 바닥을 쳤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2026 월드컵을 맞이해야 합니다. 포트 2를 확보했다고 좋아할 상황이 아닙니다. 본선에 가서 제대로 싸울 수 있을지가 더 중요합니다. 내년 3월까지 긴 공백기가 있습니다. 그동안 홍명보는 무엇을 준비할까요? 전술을 정비할까요? 선수 조합을 완성할까요? 플랜 B를 만들어낼까요? 아니면 그냥 지금처럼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면서 시간을 보낼까요? 축구 팬들은 더 이상 기대하지 않습니다. 실망에 실망을 거듭한 끝에 이제는 무관심으로 돌아섰습니다. 10억 원 이상의 손실, 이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 축구에 대한 신뢰와 애정이 무너진 겁니다. 그리고 그 책임은 누가 져야 할까요? 홍명보는 양심이 있다면 최소한 도의적 책임이라도 느껴야 합니다. 30억 원을 받으면서 봉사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한국 축구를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보여줘야 합니다. 구체적인 전술, 명확한 플랜, 선수들과의 소통, 팬들에 대한 존중, 이 모든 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으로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불통의 아이콘, 책임 회피의 전형, 뜬구름만 잡는 감독, 이게 홍명보의 모습입니다. 이대로 월드컵에 가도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 축구는 지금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누군가는 책임져야 합니다. 누군가는 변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월드컵 본선에서 더 큰 참사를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홍명보, 당신이 진짜 한국 축구를 사랑한다면 이제는 행동으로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